독서는 지식의 보고다. 우리는 정신면을 살리기 위하여 어려서부터 교육을 베풀어 준다. 그런데 교육에서는 흔히 지육, 덕육, 체육의 세 가지를 생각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 체육은 어느 편이냐 하면 역시 육체의 건강면에 치중하는 것이 아닐까 한다. 물론 신체의 단련에서 정신면의 수련도 병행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긴 하다. 그러나 체육에 관한 문제는 건드리지 말기로 하고 덕육도 잠깐 뒤로 미루고 지육을 우선 주제로 하여 볼까 한다. 배운다는 것은 한이 없다. 여든 먹은 늙은이가 세 살 먹은 아이에게 배운다는 속담과 같이 사람은 생명이 붙어있는 날까지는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나 항상 배우고 있는 것이다. 즉 교육을 받고 있다. 그러나 본격적인 교육을 받는 기간이란 그다지 길 수가 없다. 인생으로서 지녀야 할 기초적인 지식은 이 기간 중에 얻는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만족할 수는 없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고 말한 사람이 있지만 나는 지식은 크고 인생은 작다고 부르짖고 싶다. 이 작은 인생으로서 그 무한한 지식을 배우자니 교육을 받는 기간으로는 어림도 없는 노릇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지식이 담겨있는 서적을 요구하고 그것을 섭취하는 독서가 필요하다. 교육이란 것도 독서란 방식을 주로 하고 있지만은 이 독서를 비교육 기간에만 국한할 수는 없다. 우리는 물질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죽는 날까지 음식물을 요구하고 있는 그대로 정신적 생명을 지탱하기 위하여 역시 죽는 날까지 지식을 섭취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이 지식의 섭취 수단은 독서에 의존하지 않을 수 없으며 따라서 독서는 우리와 생명을 함께하지 않을 수 없다.
대개 서적은 지식의 보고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서적 그것만으로는 산 지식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독서로서 지식의 보고라고 부르고 싶다. 독서는 수양의 비결이다. 우리의 정신은 지식만으로 살찔 수가 없다. 덕성의 함양이 이에 따라야 할 것이다. 덕성이 따르지 않는 지식은 독이 되기 쉬우니 복음과 같이 지식도 선용도 할 수 있고 악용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 사람은 운명적인 인간성의 결함으로 인하여 매사를 선용보다는 악용하기가 쉽기 때문이다. 오늘날 우리의 사회상을 보든지 세계의 현실을 살피든지 지식의 남용, 난용, 악용 때문에 생기는 폐해는 실로 놀라운 바가 있다. 적은 예로는 악덕 상인과 오리를 결탁시키는 사바사바가 이 지식의 희롱이요. 크게 말하면 인류의 최대 참극인 세계대전이 역시 지식의 오용이 아니고 무엇인가. 지식은 의를 지나쳐 보고 이를 따르는 데 퍽 예민하지만은 덕성은 사사로운 이익을 희생시키더라도 의리를 지키는 데 더 너그러움을 보인다. 이 너그러운 면, 즉 의를 망각하거나 무시하는 지식은 그 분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지어내는 바 해독이 커서 오히려 지식이 없느니만 갖지 못하니 오늘날 우리 농촌의 필부, 필부가 풋지식을 가진 도시의 냉혈아 교지한보다 얼마나 순후하고 무던한 의리와 인정미를 실천 발휘하고 있는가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가만히 생각하여 보면 지식은 가졌으되 덕성면이 결여되는 이유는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지식, 즉 양지, 양식이 되지 못하는 까닭이요. 따라서 그 아는 것이 투철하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만일 정말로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저딴 지식을 활용하여 목전의 이익만을 도모하는 것이 남을 패망시키는 것은 물론 종말에는 자기의 묘효를 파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모를 리 만무하다. 그러므로 풍부한 지식을 섭취하여 아는 바가 철저하면 정사, 선악을 구별할 수 있을 것은 용이한 노릇이요. 능히 고식과 장구를 헤아리고 소리와 대익을 판단할 수 있는 예지가 활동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우리의 양심을 개안 환기시키어 인생의 의의와 가치를 깨닫게 하고 인간의 정도를 걸어가게 만드는 것은 결국 지식이다. 그리고 다량의 지식은 독서를 제외하고는 구할 길이 별로 없으니 수양의 비결은 역시 독서에 있다고 아니할 수 없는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